네, T트렌드 이만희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두 가지 아이템. 첫 번째 어떤 거죠?
네, 첫 번째는 스포츠 경기 팬들이 경기를 보는 도중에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팬모드라는 서비스입니다.
경기를 보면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한다.
네.
감정은 맨날 표현하는데요.
<laughs> 이 서비스는 경기장에 가지 않더라도 TV를 보면서 내 감정을 막 표현을 하면 그게 지금 현재 경기 중인 선수들에게 전달이 될 수 있는 앱이에요.
예. 선수들에게 전달이 된다고?
네.
축구 한참 뛰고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헛발 딱 했단 말이에요.
네.
헛발질을.
네.
어림없는 볼을.
네.
그랬을 때 바로 위에 나를 비난하는 글들이 올라온다. 그러면 그 기분 좋겠습니까?
글이 아닙니다. 그리고 기자님이 약간 부정적이신 것 같은데요.
글이 아니고? 네.
잘 못하고 있더라도 정말 그 선수들을 사랑하는 팬들이라면 계속해서 뭔가 cheering을 해줄 거잖아요.
아, 응원.
그렇죠. 응원해주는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더 힘이 날 수 있다는 거죠.
어떻게 해요? 어떻게 표현이 된다는 겁니까?
예를 들어 그 앱상에서 이 경기 내용이 막 마음에 들고 cheering, 박수를 치고 싶다라고 하면 앱의 화면을 이렇게 톡톡톡톡 손가락으로 건드릴 수 있어요. tapping을 한다고 하죠.
예.
tapping을 막 하면 그 tapping하는 내용, 박수 치는 내용으로 전환이 되어서 전광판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. 일단은 그 영국의 웸블리 스테디움 또는 스토크홀름의 어떤 스포츠 바들 이런 곳하고 제휴를 하고 시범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
예.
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브라질 피파 월드컵이 열리는 기간에도 이 테스트를 좀 시행을 했었다고 하고요.
근데 이게 경기를 보면서 말이죠. 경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언제 이러고 있습니까, 이거를?
그쵸. 아무래도 일상적인 그 응원할 때의 그 UI와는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스마트워치 같은 웨어러블에도 이런 앱이 적용이 되고 있다고 해요.
아, 이게 스마트워치인데, 이렇게 한다고요?
아니죠. <laughs> 그냥 박수를 치면 그 모션을 인식을 자동으로 할 수 있게끔.
그러면, 아, 그렇군요.
네.
정말 저는 바보 같은 생각을 했던 거죠.
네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한다는 거. 그 국내 프로 야구에 보면 최근에 그 뉴스에 나오긴 했는데, 대전구장, 한화이글스 홈구장인 대전구장을 가보면 어떤 기계, 로봇 같은 애들이 보셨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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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, 저도 뉴스에서 봤습니다.
메시지를 막 보내면 거기에 전광판도 아닌 이 로봇 애들이 모니터를 갖고 있는, 네, 이 애들이 막 표시를 해준단 말이에요.
네. 전광판 표시가 되죠? 얼굴에. 네. <laughs> 네, 네.
이게 참 세계 최초라 그러던데, 이거는 지금 런던에 사는 그런 거네요.
네.
그럼 야구는 대한민국이 주도하고 축구는 이제 런던이 이제 가져가면 되겠군요.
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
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는 건데, 수익 모델이 있습니까, 이게?
네. 그래서 유저들이 어떤 찰나에 어떤 그 감정 상태를 가지고 있다라는 데이터를 분석을 한 다음에 특정한 행동을 할 때 그 관련된 광고를 보여준다는 거죠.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고 막 할 때 뭐 맥주 광고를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광고 쪽으로 좀 연계해서 수익 모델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뭐, 잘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예. 제 정상은 좀 안 맞아요. 경기 볼 때는 조용히 경기를 봐야죠. 맥주를 쫙 마시면서.
근데 제가 요즘에 경기장에 가보면은 다들 스마트폰을 들고 뭔가를 하시더라고요. 경기장에서는 좀 놓치는 포인트도 많고.
제가 봤을 때 그런 분들은 그 축구장이나 야구장을 오면 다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거요?
이성을 만나기 위한. 뭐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예, 자, 두 번째 아이템.
네, 두 번째 아이템은 D2라고 하는 그 여행과 관련된 서비스입니다. 그 음성 안내형 서비스예요. 그래서 그 사용자가 특정 위치에 있으면은 그 위치와 관련된 그 경관을, 여행 경관을 설명해주는 그 오디오 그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 거죠.
음, 음,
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 일단 창업자가 그루폰을 설립했던 앤드류 메이슨이에요.
음,
그렇다 보니까 좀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거고, 네.
음, 예,
그리고 지금 현재는 샌프란시스코 지역을 중심으로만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고, 그 여행 그 정보도 한 5가지 세트로만 제공이 되고 있다고 해요.
음, 목소리는 누가 합니까?
네, 지금 현재는
Some of these
음,
그 미국의 유명한 시인이래요.
books were bound in the 16th century.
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그 존 페리
음.
I think some of them are probably even older than that.
발로우라는 그 유명한 작가이자 시인인 분이 나레이션을 하고 있고요.
The name of this place, Argonaut, is actually
굉장히 지루하겠는데요?
<laughs> 그리고 또는 이제 특이한 점은 그런 거예요. 샌프란시스코에서 그 피셔맨즈 와프라고 하는 유명한 관광 포인트가 있어요.
예.
Like a fisherman who's been coming here every day since before you were born.
부두인데 여기에 가면 실제 어부가 녹음한 그
어.
When I first came down here, some old
목소리로 그 경관에
아,
Italian
대한 설명을 들을 수가
현지인이,
guys took me under their wing.
있는 거죠. 그렇죠.
They showed me how to
좋을 것
그 귀에 쏙쏙
fish.
같긴 해요.
들어오려면 내가 아는 언어로 녹음이 돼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최근에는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으셔가지고 저희와 다르게, 그렇죠? 젊은 분들은.
아, 예.
<laughs>
예. 세상은 참 글로벌해요. 그죠?
그럼요.
예. 자, 네.
글로벌 인재를 많이 키워내야죠.
예. 저 영어 꼭 하고 싶습니다.
네.
예. 자, 수익 모델은.
네, 수익 모델은 역시 이 모델도 지금 광고를 노리고 있어요.
음,
당장은 수익 모델이 없지만 그 여행지에 방문하게 되면 일단 가장 많이 식당을 찾아보시고 또 뭐 관광 상품을 판매하는 곳을 찾아볼 수도 있고요.
음,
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런 각각의 포인트를 오디오 상에서 추천을 해주는 거죠. 여기가 맛있다더라.
음,
여기에서 뭐 선물을 사라.
음.
이렇게 광고를 하는 것으로 좀 수익 모델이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.
광고군요. 예. 그 앞서 보여줬던 아이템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수익 모델은 광고예요.
그렇죠.
예, 광고. 여행을 거의 못 가고 있는 저로서는 별로 이렇게 유용하지 않은 <laughs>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언젠가 꼭 여행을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야기하신다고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.
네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